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석문호 상류 쪽에 위치한 백석교 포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석문호에는 샛수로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 백석교하고 그 아래쪽에 작은 수로, 이 두 수로가 거의 전부이고요. 이 백석교 포인트, 지금 보이는 이곳은 겨울철에도 입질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겨울철 손맛 볼 수 있는 곳 백석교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백석교입니다. 정확히 백석 1교고요. 이곳은 겨울철에 굉장히 낚시가 잘 됩니다. <laughs> 지금 이제 사람들 꽤 많이 있는데요. 지금 저 위쪽은 이제 보덕사가 있고 보덕보 수로가 있고 삼화교가 있습니다. 삼화교 밑에 지금 백석교가 있고요. 위쪽 도로는 당진 쪽에서 지금 삼길포 쪽으로 가는 대호 가는 방향입니다. 백석 1교 지금 다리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람들이 오른쪽에는 없고 전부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지금 바람이 이쪽에서 불지 않았나 예상이 됩니다. 지금 이쪽 북쪽이고요. 이쪽으로 지금 바다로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북풍이니까 이쪽으로 바람이 치지 않았나 지금 예상이 됩니다. 현재 바람이 불지 않아서 양쪽으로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람 방향 예상하면 이쪽에 앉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도 사람들 꽤 있습니다. 저녁 때 이제 뭐 철수하시는 분들도 있고 텐트 치고 밤낚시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이곳 포인트는 넓지 않아요. 지금 저 앞에 상류 다리가 있고 다리 위쪽으로 이제 부들과 갈대가 많은데 그 위쪽은 수심이 너무 얕아서 포인트 형성이 잘 안 됩니다. 지금 있는 이곳 한번 바닥 보여드릴게요. 물색 뭐 괜찮고요. 이곳 생각보다 수심이 깊지 않습니다. 깊지 않지만 이곳 붕어가 많이 올라타고요. 뭐 물이 조금 따뜻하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본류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류권 포인트고요. 본류권 포인트 앞에 보이는 게 석문호입니다. 굉장히 넓고요. 아래쪽 석문호 생각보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지 않습니다. 아는 사람들만 파먹는 곳이 석문호고요. 그 중에 상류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 있는 큰 수로가 지금 백석교 수로입니다. 지금 이곳 포인트 바닥이 보이는데요.
이곳은 장대를 치셔야 돼요. 최대한 장대, 그리고 최대한 예민한 채비를 써야 되고요. 글루텐, 생미끼보다는 글루텐 미끼가 상당히 좋습니다. 본류권, 저 상류권 방향으로 낚시하시는 분들 계신데, 지금 현재는 아직 한 사람도 없네요. 대부분 다 이쪽 상류권으로 지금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 석문호도 지금 만수라 좌대가 있는데 좌대가 지금 침수가 됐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올라온 것 같고요. 굉장히 그물이 상당히 많네요. <laughs> 그물도 좀 적당히 좀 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고기가 많으니까 그물이 이렇게 많겠죠. 지금 눈에 보이는 그물만 해도 10개가 넘는 것 같습니다. 요 앞에만. 좀 지나친 것 같고, 이건 어부들의 문제니까요. 지금 백석 1교 포인트, 겨울철 손맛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추천드리고요. 전부 사람들이 오른쪽에는 한 분도 없습니다. 전부 왼쪽 편에 앉아 있고, 이거 수심이 얕습니다. 최대한 장대를 치셔야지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석문호 백석 1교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